엑스포츠뉴스 인천, 조은혜 기자, SK 와이번스 윤정우가 SK 이적 후 첫 홈런이자 654일 만에 홈런을 쏘아올렸다. SK는 6일 인천 SK 행복드 림구장에서 열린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한화와의 시즌 14 전 경기에서 6에서 0로 완승을 거뒀다. 이날 승리로 SK는 시즌 전적 45승 35패를 마크, 49승 35패를 한 2위 한화와의 승차를 2경기 차로 좁혔다. 이날 좌익수 및 8번 타자로 선발 출전한 윤정우는 팀이 4에서 0으로 앞 서있는 6회 말 2 4주자 없는 상황 한화 안영명의 3구를 받아쳐 좌중간 담장을 넘어가는 솔로 홈런을 터뜨렸다. 자신의 시즌 첫 홈런이자 트레이드로 SK 이적 후 마수거리 홈런, 윤정우는 이 홈런을 포함해 3안타 맹활약을 펼쳤다. 정근우도 복귀 임박, 한용덕 감독 행복한 고민, 경기 후 윤정우는 이적 후 첫 홈런에 대해 홈런을 노리고 스윙을 한 것은 아니었다. 앞 타석에서 공을 맞추는 것에 집중해서 스윙을 했는데 그것이 운 좋게 안타가 되면서 자신감이 상승했던 것 같다면서 정경배 코치님이 조금 타이밍을 앞에 둬보라고 조언해주셨는데 그 조언대로 해서 좋은 결과가 됐다고 돌아봤다. 그는 아직 내가 확고한 1군 선수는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언제 어떤 타이밍에 나오던지 내 역할을 해서 1군에 자리 잡을 수 있게 노력하겠다고 덧붙였다. eunhwe@xportsnews.co M 사진은 SK 와이번스 모바일 안경 구독하기 한경 라이브 뉴스레 빛 연예 글빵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